와, 이게 한나무지 아니네. 이파리 나오는 데서 끊어. 밑에 바글바글 있는 애 다 따야 돼.
바질 보소. 바질이 아주 그냥 그래.
끝을 다 따야지 뭐. 어.
응.
이거 위부터 따야 되겠다.
진짜.
일단 이렇게, 이렇게 원래 다 이렇게 수확했으니까.
어, 그래.
작은 애들 깻잎 위에 대를 따줘야 된대.
위를 따야 돼, 얘는?
어, 어, 밑에서 열리는 애들이 다시 커지는 거야. 깻잎 좀 따. 따야 되는 거. 밑에 나오는 거 따주는 거.
지금 찍고 있어?
음. 그래서 손을 다 따야 되겠다. 큰 거는 더 이상 안 클 거야. 이렇게 따야 되겠다. 이거 따야 돼. 너무 컸다. 죄송합니다.
많다.
지금 야, 이건 좀 익게 놔두자.
왜?
김치해 먹게.
어, 얼마나 해먹는다고? 그럼,
이 많잖아, 많은데 뭐.
그러면 그거 따.
어떤 거?
할라피뇨.
이거? 아니, 다 딸 거야.
할라피뇨.
얘도 하나 따자. 이 주 뒤에 올 텐데. 응, 따자. 다른 게 떨어지겠다.
누가 이렇게 끼기도 힘들겠다.
됐어. 이것도, 이것 따르자.
응.
안 되겠어.
위로 올라야지.
응, 안 되지. 으쌰. 됐고. 여기 붙어있는 애들도 좀 닦아봐. 얘, 얘를 빼줄까?
응. 응.
얘 갈라졌다, 벌써. 이모 갖다 줘야 되겠다. 먹으라고. 종이만 따도 되겠다.
응, 한번 먹어보자.
블루베리랑 되지. 이런 아이들.
응.
이런 아이들. 요건 안 따도 되겠어.
음, 좀 놔둬도 되겠어.
음, 얘는 따야 되고. 음, 블루베리로. 와, 잘 익었다. 콩포트 좀 만들어야지. 미리 따놓은 거랑, 거랑 해서. 음, 비가. 따? 아, 진짜.
내년엔 꽃상추 하기로 했지.
이건 중간.
그냥 이걸 했지.
오심채가 잘 자랐어.
어, 잘 자라네.
그치?
응. 그냥 질기지도 않다. 물을 좀 제때 받아서 그런가 봐, 얘네들이.
어, 그러게. 이번엔 좀 물이 잘 들어갔나 보다.
물이 좋아한다더니. 응. 이거 다 따서 먹어야 되겠는데?
음,
와, 이거 되게 많다. 큰 거만 다 먹어도 되는 거니까.
먹을 수도 있으니까. 다이어지도 진짜 많은데?
응.
한 번은 충분히 먹겠다.
응.
내년에는 조금 씨로 뭘 뿌려도 확실하게.
어, 다 주고, 저기 봐봐라. 너 놀랜다. 알타리가 <laughs> 얼마나 들었는지. 볼래? 어때? 이렇게 들었잖아.
그래, 꽤 들었네.
음. 이거 얼어서 안 될 것 같아서 뽑아야 될 것 같아. 으이샤. 더 제대로 심었으면 좋았을걸.
그러니까 더 솎았어야 됐어.
음. 이제 추워서 얼어 죽었어, 저쪽은.
그냥
루꼴라 뽑아야 돼.
루꼴라가?
이번에 샐러드라도 먹어야지.
응, 그래. 그래, 그래.
이거는 뭐 다 된 거야.
이거는 잘 안 돼. 나무가 딱딱하지 않아서.
음. 들고 있어.
들어봐.
조금 가져올 테니까 넌 들고 있어.
들고 있어야 돼.
어, 칼을 싹 잘라야 돼.
음.
흙이 덜 들어가야 샐러드로 먹지. 이 본대가 얘야. 응? 본대. 에서 나온, 어, 최대한 바짝 자르랬고, 요 안에 있는 애들, 공기 안 순환되는 애들, 얘네는 다 잘라줘야 돼.
그렇게 막, 어, 어,
어, 다 잘리고.
그래. 안쪽에 잘라주고.
교차되는, 교차되는,
아래쪽에 잔가지는 그럼 다 잘라. 요, 이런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여기, 어,
여기 이런 거. 그래, 그런 거.
어, 여기서, 어, 예.
아래 이렇게 잘게 올라오는 애들.
음. 최대한 바짝 자르라고 하더라고.
어, 어, 음.
줄기에서.
여기도 이제 그거 밑에 좀 더 짧게 그 양쪽으로 갈라지게 할 거야? 아예 이렇게 잘라주자, 한쪽. 응. 다 팠어, 여기. 블루베리 주변에.
이렇게 주면 되는 거지 뭐.
어.
많이 아니고 그냥 자라는.
내년에 좀 실하게 좀 될래나?
진짜 수확이 잘 되나 봐자.
그래. 완전 실험, 실험이야.
물리가 중요하니까.
근데 잘 말랐어. 색깔이 좋네.
좋아.
어.
이렇게 뜬 게 좋다고 그럴 수 없는 거야. 너 키친을 하는 거니?
어.
근데 뭐 이렇게
움직여야 돼? <laughs> 움직여야 돼? 너무 추워.
해장국을 한번 끓여보자고.
그래. 어.
아니.